자, 이제 오빠해.
아, 재미없어.
꾸미는 재밌어.
난 이런 거 말고 신나게 뛰어놀고 싶은데. 그래, 레오한테 축구하자고 해야겠다. 아, 레오랑 둘이 놀고 싶었는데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꾸미도 레오 오빠랑 놀 거야.
아,
어? 꾸다구나. 어서 와. 안녕. 어머, 꾸미도 왔네.
야, 형.
안녕하세요.
꾸미 줘.
어?
조금만 보고 줄게.
싫어.
그럼 잡아보시든가.
야, 진짜.
로빈! 레오! 그만!
우와.
사이좋게 먹어. 특히 너희 둘.
어?
응?
네.
꾸다야, 이거 봐봐. 내가 춤추는 동영상이야.
와, 형 정말 잘 춘다.
별거 아니야. <laughs>
또 자랑이야. 잘 추는 것 같지 않던데.
오빠, 어떡해?
괜찮아. 꾸미는 동생이니까 다 괜찮아. <laughs> 응?
레오 오빠.
<laughs> 그럼 나도 빵을. 형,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몰랐어. 미안.
어?
꾸미가 먹어.
꾸미야, 정말로 고마워. 여기야.
여기요.
아, 고마워.
아, 나도 꾸미처럼 귀엽고 착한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난 재밌고 같이 뛰어놀 수 있는 로빈 형이 더 좋아.
어?
어? 그래, 우리 꾸미랑 로빈 형이랑 바꾸자.
그래, 좋아.
그럼 상상꾸러기 출동! 상상꾸러기 캡틴 꾸다! <laughs>
축구시돌이 히어로 레오!
형!
왜? 내 동생 꾸다야?
우리 나가서 축구하자!
좋아.
오빠, 꾸미랑 놀아.
<laughs> 그래.
슈퍼레오! 저기 선풍기 악당이 나타났어!
안 돼! 내 동생 꾸미를 괴롭히다니 용서 못해! 하! 다다다다다다다! 하!
우와! 슈퍼레오가 선풍기 괴물을 물리쳤다!
꾸다, 골을 부탁해. 야!
으쌰! 야! 야호! 골이다! 골!
우와, <laughs> 정말 멋진 골이었어, 꾸다.
<laughs> 역시 같이 뛰어놀 수 있는 형이 최고야.
그 후 백설공주와 왕자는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오빠, 이것도 읽어줘.
꾸미야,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 벌써 이만큼이나 읽어줬잖아.
싫어, 더 읽어줘.
알겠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꾸다, 패스, 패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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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로빈 선수 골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와, 로빈 선수 골입니다, 골!
어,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치. 나도 공 좀 줘.
아이, 안 돼! 골대가 바로 앞이라고! 야!
아, 정말.
골인! 하하하, 후하, 후후하하, 오예! 하하하.
아, 뭐야? 형 혼자 공을 독차지하고 재미없어.
하하하, 후하, 예.
치.
그래서 신데렐라는
오빠, 이제 숨바꼭질 하자.
숨바꼭질? 아, 그래.
그럼 오빠가 술래야. <laughs>
꼭꼭 숨어라.
어디 숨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깜빡 잠들었네. 아, 꾸미야. 거실에 없나 보네. 꾸미야! 꾸미야! 어? 대체 어디에 숨은 거지? 꾸미야! 못 찾겠어! 이제 나와! 어? 아, 꾸미가 없어졌다! 꾸미야!
레오야! 무슨 일이야?
꾸다, 어떡해! 꾸미가 없어졌어!
뭐?
숨바꼭질하다가 깜빡 잠들었는데 그 사이에 없어진 것 같아.
숨바꼭질?
꾸미야!
아, 잠깐만.
왜?
나 꾸미가 있는 곳을 알 것 같아. <laughs> 찾았다! <laughs>
들켰네. <laughs>
와, 다행이다. 그런데 꾸미가 여기 있는 걸 대체 어떻게 한 거야?
난 꾸미 오빠잖아.
아, 맞다. <laughs> 아참, 우리 형은 어디에 있어?
혼자 신나게 축구하고 있을걸.
형!
야, 도와주세요.
어? 형, 거기서 뭐해?
공 가지러 올라왔는데 나뭇가지가 끊어지려고 해.
잠깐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독수리 경찰차 출동! 형, 올라타!
야! 아, 살았다. <laughs> 역시 레오와 로빈은 환상의 짝꿍이야.
그럼.
<laughs> 우리 축구하다 갈까?
그래.
나나나나나.
꿈이야. 아, 괜찮아?
응.
자, 또 넘어지지 않게 꼭 잡아.
알겠어, 오빠.
<laughs> 가자.
라라라라라.
개구쟁이 내 동생 귀엽고 깜찍해. 우리 둘이 흔들흔들 랄랄라 신난다. 울라 울라 울랄라 훌라 훌라 울랄라. 함께 리듬에 맞춰 어깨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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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꼭꼭 숨어라 들키지 않게 꼭꼭. 셋을 세면 찾는다. 꼭꼭 숨어라. 꼭꼭꼭 숨어라. 셋을 세면 찾는다. 요리조리 살금살금 어디 어디 숨었니? 밥 잘 먹는 내 동생 튼튼하게 자라라. 천천히 꾹꾹 씹어서 꿀꺽 냠냠냠. 냠냠냠 꿀꺽꿀꺽 골고루 냠냠냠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맛있게 먹자. 헤이호!